다시 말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 파이팅!
예, 저도 저도 이, 그 코로나 없으면 좋- 좋겠습니다. 화이팅! 예,
여러분 모두 올해, 올해도 건강하시고 수고하셨, 건강하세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구독 꼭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이제 끝. 말하고 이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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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고 꺼 이제. 또, 죄송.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아, 저도 영희나 다른 가수수 없어서요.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코로나가 지금 일 년 다, 다 돼가요. 그리고요, 하나 더는요. 제가 이거는요, 그 시골이나 살던 생각나서 그러고요. 그렇습니다. 시골을 살 때도 엄청 죽은 수억 나서요. 촬영했고요. 아까 그거는요, 코로나 없으면 좋겠다고 한 거고요. 음, 모두 코로나 없으면 좋아, 좋겠지만요. 어, 저도 없다고 생각하고 좋, 좋아하게 하는데요. 계속 있으니까 너무 좀, 어, 아, 아, 예, 제가 뭐라 했는데 긴장돼서 그렇습니다. 음, 예, 시골은, 아, 예, 시골 기억나서요. 지금도요. 이렇게 해놓고, 음, 음, 용남, 용남이거든요. 근데 지금 가는, 못 간 게 삼십 년 됐고요. 저도 가고 싶, 싶은데요. 때문에 지금 많이, 많이 정, 정됐고요. 저도 쉽게만, 예. 저도 마음이나 시골이나 가고 싶, 싶은데요. 못 갔잖아요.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제가 한마디 더 하고 싶은 말은요. 코로나 없어지면 저도 지금은 영, 그러니까 다른, 다른 데나 가서 그것도 촬영했지만요. 어, 내용은 같고요. 예, 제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말하면요. 긴장돼서요. 보통 촬영되면 긴장이 안 되고 하는데 오늘따라 긴장돼서 그렇습니다. 아, 사월달에, 나 삼월달에 코로나 백신이 진짜로 나왔으면 좋겠고요. 제가 연휴는요, 시골 때나 시골, 어? 그럴 때는요, 너무 그, 그, 그리웠습니다. 지금은 제가 사는 게, 사는 건요, 도시고요.
코로나 없, 없으면 시골, 좀 시골, 어, 그러니까요. 지금은 용인이나 그런 쪽 가면 더 편하고, 그러니까 더 편할 것 같고요. 근데 지금요, 지금 일 년이 코로나가 일 년 됐고요.
옷상이요. 옷상이요 하라고 했어. 옷상이요 하지 말라고 했어.
제가
옷상이요 하지 말라고 옷상이요.
음, 일 년 그,
과자 몇 개 들어있어?
어, 용인 만약에 코로나 없으면 용인 가, 갔다가요 촬영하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아, 내년에, 음, 지하철도 개통된다고 했거든요. 원래는 그 지하철이 여주에서요, 그 청주까지 아니면은 다른 데도 지하철이 개통, 개통된다고 했거든요. 근데요, 거기 그 개통이 지금은 안 된다고 좀 힘들다고 해서 같은 거고요. 부산에서요, 울산 가는 그 개통은 내년인가? 일 년, 이 년 되면 개통된다고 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지금은 말이 계속 계속 말을 했는데요. 긴장돼서요. 좀 그러니까 생각하다가 하가 하는 거예요. 서울 수도권 지하철은요, 아, 지하철도 내년에, 내년에 지금은요, 내년에, <clears throat> 내년에 그
와, 엘지 엘지 좋아지시네.
지하철 개통된다고 했고요. 아니면 이 년 전, 나 일 년 전에도 수도권 그 지하철 개통하고요. 그, 그 전에는 아, 개통되면 우리나라 개통되면 그 이제는 보니까요, 지하철로 많이 개통되면 편하고 편하게 하죠. 한도 편한데요. 안전고도도 쉽게 됐으면 좋겠고요. 아, 네. 제가 만약에요, 올해 코로나 혹시 코로나 없으면요, 개통되는 건 지하철 쪽이나 가서 촬영을 해, 해야겠습니다. 아까 전에요 말씀드린 게요, 그 시골이나 그립다고 한 것은요, 아, 제가 지금은 시골에는 많이 가봐서 가고 싶어서 좀 많이 그래서 그랬습니다. 음, 네. 만약에요, 사월달, 삼월달에 비, 코로나 백신이 있으면 좀 좋겠고요. 제가 정확해요 많이 했는데요. 근데 정확히 많이 그러니까 맞을 수 있고 좀 안 맞을 수 경우는 있을 거예요. 제가 그런 말을 정확히 하고 싶은데요. 긴장돼서 그렇습니다. 혹, 혹시나요? 음, 내년, 내년이나 올해나 코로나 진짜 없으면요, 제가 촬영을 하고요. 먹방이나 또, 음, 재미있는 걸 촬영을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요, 촬영을 하면요, 처음에 때는 떨고 그런데 오늘따라 가끔씩 그 긴장 될 때 있네요. 죄송, 죄송합니다. 네. 제가 그 수도권 지하철 있잖아요. 내년에 춘천 쪽이나 충청남도, 충청북도 쪽이나 거기 쪽으로는 개통된다고 했고요. 근데 충청남도, 춘척, 충청북도 쪽이나 지하, 지하철이 그 문경 쪽에 개통된다고 했어요. 근데 그게 가능될 건가, 가능될 건지 아니면 가능, 가능 안 될 건지 걱정되고요. 모두 다 지하철이 개통되면 훨씬 좋죠. 근데 안 되는 경우도 됐으면 저는 편한 편입니다. 네, 그 다음은요. 다음은요. 그 만약에 지하철이 개통되면요, 그러니까 더 편하게 되는데요. 근데 아까도 말씀을 했는데요. 안 되는 경우, 경우도요, 그 개통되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그 개통, 만약에 지하철 개통되면 어딘지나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그러면요, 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바짝티비입니다.